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53절로 57절 말씀, 그리고 66절로 68절 말씀입니다. 못 찾으신 분들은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제 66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 66절 죄송합니다. 66절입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아멘. 너희도 가려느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너희도 가려느냐? 이른바 먹는 방송, 먹방 전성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인터넷 1인 방송 순위에 항상 상위에 랭크되는 것이 먹는 방송, 먹방입니다. 과거 먹는 것이 귀한 시절에는 저도 어렸을 때 제가 직접 들은 얘기인데요. 세상에서 제일 추접스러운 일이 뭔지 아냐? 남 먹는 거 쳐다보는 거다. 이런 말을 유머러스하게 표현하던 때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먹는 방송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요즘 대세인 유튜브에서도 영어로 MUKBANG 치면은 꽤 많은 외국인들이 먹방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먹방 전성시대가 되었을까요? 어떤 평론가는 1인 가구의 증가로 인해서 혼밥 시대, 그러니까 저 혼자서 밥 먹는 세대들이 증가했기 때문에 혼자 밥 먹을 때 먹방을 틀어놓고 먹는 즐거움을 향유한다는 측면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한 리서치 기관에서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매년 직장인들이 선호하는 점심 식사 메뉴를 조사했는데 부동의 1위가 김치찌개였습니다.
얼큰한 국물과 더불어 적당히 익은 김치를 윤기가 흐르는 갓 지은 하얀 쌀밥에 얹어서 먹는 직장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메뉴가 2016년에 부동의 1위 자리를 내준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가정식 백반이었습니다. 아이러니하죠. 혼밥 전성시대에 모든 식당들이 1인석을 만들고 1인분 메뉴를 파는 그때에 가장 점심 식사 메뉴를 찾는 것이 다름 아닌 가정식 백반이란, 다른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먹을 때만큼은 내가 눈치 보지 않고 혼자 편하게 밥을 먹고 싶으면서도 동시에 온 식구들이 함께 둘러앉은 집밥을 선호하는 이 통계가 우리 사회에 어떻게 보면은 모순과 부조화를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보통 우리가 살기 힘들다라고 말하지 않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먹고 살기 힘들다라고 말합니다. 또 고된 일을 하면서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냥 살기 힘들다 표현해도 되는데 굳이 먹다를 붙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말에 숨겨져 있는 의미는 먹는 것이 사는 것이고 먹는 것이 자기 자신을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먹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먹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름 아닌 예수님의 살과 피입니다. 여러분, 오늘 종려주일인데 다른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기 전에 유월절을 지키시면서 제자들하고 함께 이른바 최후의 만찬을 한 장면을 다 기록하였지만 유독 요한복음에서는 그 이야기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계속해서 예수님의 자기선언, 나는 생명의 떡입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강조하는 본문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이 본문이 전하고자 하는 세 가지 중요한 진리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먹고 마시지 아니하면은 생명이 없다는 것이에요. 우리 본문 53절을 다 같이 화면을 보시면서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것은 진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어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고난받고 십자가에서 몸짓고 피 흘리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했던 그 십자가 사건을 염두에 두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죽으심의 사건을 통해서만이 그 십자가에서의 모진 고통을 대신 담당하셨기 때문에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 믿으십니까? 죄로 물든 나의 심령이 깨끗해지기 위해서 반드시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회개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죄는 사회적인 규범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윤리적인 도덕적인 기준으로 말하는 죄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죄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하는 것이 다 죄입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모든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의식하지도 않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는 모든 것이 다 죄입니다. 여러분, 혹시 과거에 소위 말하는 은혜를 받았습니까? 수련회나 집회에서 눈물 콧물 흘리고 그렇게 소위 은혜 받은 경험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지성과 의지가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아직도 내 욕심대로 살고 내 마음대로 내 의지대로 살고 있다면 그것은 아직도 죄에 살고 죄 가운데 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지성과 의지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벌어진 간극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습니까? 내가 노력하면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을까요? 아니요. 오히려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절망을 느낍니다. 내 지식이나 내 도덕이나 내 규범이나 윤리로 하나님과 연합할 수가 없다는 것이 오히려 방해만 될 뿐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하나님과 연합하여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정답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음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은 내가 죄와 싸워 승리하고 내가 죄로부터 자유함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사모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자격이 없고 죄 많은 나 자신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토록 낮고 천한 자리에 오셔서 온갖 모진 고통과 조롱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 이 복음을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실까요? 하나님이 정말 날 사랑하시는구나. 그 아들 예수를 아끼지 아니하고 죽기까지 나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여전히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예수님 가까이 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우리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을 다 같이 화면을 보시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인생의 길, 예수님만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길이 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예수님만이 우리의 치료자 되시고, 예수님만이 나를 자유케 하고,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생명과 평화를 주신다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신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슨 뜻일까요? 우리 본문 56절과 57절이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화면을 보시면서 56절과 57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님의 살을 먹는다, 예수님의 피를 마신다. 이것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도 내 안에 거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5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이 정답이에요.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두 번째 진리는 우리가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신다는 것은 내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본보기로서 예수님 자신을 본보기로 들으셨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여러분, 예수님의 일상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자들하고 함께 자고 먹고 병든 자 고쳐주시고 때로는 종교 지도자들하고 논쟁을 하시고 초자연적인 기적을 베풀고 이런 모든 순간순간을 예수님은 철저히 하나님 아버지의 힘으로 말미암아 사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육신 하셔서 지상에서 고단한 삶을 사셨지만 그 모든 삶을 살아가는 동력과 근거와 이유는 아버지 하나님의 힘에 의해서 아버지로 말미암아 존재하셨던 것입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도 다 도망가고 그 모진 고통과 조롱을 받으시면서 혹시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침례 받으셨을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그것을 항상 기억하고 계시진 않았을까? 그렇게 힘들고 고단하게 사셨지만 그 와중에서 항상 내가 너를 기뻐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 아버지의 음성을 계속 기억하고 계시진 않았을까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신다는 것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할까요? 예수님 때문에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살고 계십니까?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한번 자기가 지을 수 있는 가장 환한 미소를 지으면서 한번 이렇게 질문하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살고 계십니까? 너무 무서운 표정 짓지 마시고요. 예수님 때문에 살고 계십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버텨내고 견디고 계십니까? 혹은 아직은 다른 목적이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더 가치를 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여기 계신 우리 모두가 진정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귀한 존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 힘으로 살아갈 때 힘들고 괴롭고 어렵습니다. 죄송한 얘기지만 제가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내 힘으로, 내 방법, 내 의지대로 할 때 모든 것이 힘들고 괴롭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주시는 지혜로 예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보다 다른 것에 정신 팔리지 마시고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사 오늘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구할 때 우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광교순복음교회 성도 여러분, 진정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요한이서 1장 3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은혜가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평강이 있습니다. 진리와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만 의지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이 예수님을 따르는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막 예수님을 따르던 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자꾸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너희 조상들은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를 먹고 살았지만 나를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만이 영생이 있을 것이다. 자꾸 이런 말을 하니까 마음이 불편했던 것 같아요. 우리 본문 66절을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그러니까 12 제자들도 사실은 마음이 불편했던 것 같아요. 61절에 보면 제자들 가운데 몇몇이 수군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 듣고 계시는데, 여러분 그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귀에 다 들리는데 내 얘기하는 게 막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수군거리는 거예요. 야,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12 제자들한테 야, 이 말이 너희한테 어렵냐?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이 너희한테 그렇게 걸림돌이 되냐? 이렇게 얘기한 것이죠. 66절에 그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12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우리 본문 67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예수님의 마음이 좀 짠하게 느껴져요. 그렇게 오병이어의 기적 앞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려고 했는데 예수님이 나로 말미암아 살아야 된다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다 떠나간 것이에요. 그런데 12 제자들도 그 말이 어려웠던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하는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도 떠날 거냐. 그때 예수님의 심정이 측은하게 여겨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문이 우리에게 전하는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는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묻고 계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살아야 되는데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고 정말 내 힘으로 살아야 되는데 너희가 그 길을 정말 가려느냐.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 본문 68절입니다. 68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할렐루야. 이 대답이 저와 여러분들의 진심 어린 영혼의 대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주여, 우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영생의 말씀이 예수님께만 있습니다. 여러분, 현실이 녹록지 않죠. 우리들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 만만치가 않아도 끝까지 끝까지 우리들이 붙잡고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는 신앙의 영웅이 되기보다는, 사실은 신앙의 영웅이 되기보다는 지극히 연약하고 어쩔 수 없이 또 넘어지고 어쩔 수 없이 또 힘들어할 수밖에 없는 작은 자들입니다. 기도의 결심을 새롭게 해도 그 결심이 때때로 무너지는 실패를 경험합니다. 마치 다 주를 버릴지언정 나는 주님을 끝까지 따르겠다고 했던 베드로처럼, 베드로가 얼마나 멋있게 대답하니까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었는데 우리가 어디를 가겠습니까? 근데 정작 그렇게 말한 본인은 나중에 이제 세 번 부인하지 않습니까? 자신의 전 존재가 무너졌던 그런 실패를 경험했던 베드로처럼 우리도 사실은 신앙의 영웅이 되기보다는 그런 연약한 지체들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이 종려주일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곁에 계속 머물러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받아주겠습니까? 오직 주님에게만 영생이 있고 주님에게만 생명이 있고 주님에게만 평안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너희도 가려느냐? 이 주님의 질문 앞에 주님 곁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광교순복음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